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요한계시록 제사십 강입니다. 오늘의 말씀 제목은 바벨론에 대한 애통의 노래라는 제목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쁠 때도 노래를 부르지만 비통해 할 때도 노래를 부릅니다. 그 비통의 노래가 오늘 다룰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종말적 바벨론에 대한 하나님의 보응은 이 배도적 종교 체제와 연합하여 그 죄에 참여했던 자들에게 큰 슬픔과 애통을 주게 됩니다. 그것이 십팔 장 나머지 부분, 즉 구 절에서 이십사 절에 비통한 애곡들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그 애곡들은 세 부류의 사람들의 고통과 슬픔의 애처로운 세 개의 애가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이 애가들은 고대의 만가나 장례의 애통 형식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각 애가에는 같은 방식의 결론이 내려집니다. 화잇도다, 화잇도다, 큰 성, 견고한 성 바벨론이여, 일시간에 네 심판이 이르렀다라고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애곡은 바벨론 자체에 대한 어떤 비통이 아니고 바벨론의 멸망으로 인해 생긴 그들 자신들의 개인적 손실에 대한 이기적인 애곡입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세 부류가 부르는 고통과 슬픔의 세 개의 애가 중 첫 번째 애가는 땅의 왕들의 애가입니다. 구 절부터 보시겠어요? 그와 함께 음행하고 사치하던 땅의 왕들이 그가 불타는 연기를 보고 위하여 울고 가슴을 치며라고 기록합니다. 종말적 바벨론의 몰락은 먼저 그와 함께 음행하고 사치하던 땅의 왕들을 고통스럽게 합니다. 이 땅의 왕들은 바벨론을 섬기도록 영향력과 권세를 행사한 마지막 때 세상의 지배적인 정치 세력들을 가리킵니다. 바벨론은 세상 거민들을 통제하기 위하여 이 정치 세력들을 통해 활동하였습니다. 정치 세력들은 바벨론의 오만과 매혹적인 부와 사치의 미혹을 받았고, 바벨론은 미혹적으로 그들에게 안전과 안정을 약속하였었습니다. 그러나 결국은 그 바벨론이 무너지게 되는 것이지요.
이제 그 땅의 왕들은 그 견고한 성 바벨론이 멸망되는 것을 보며 어떻게 자신들이 그 거짓 약속에 의해 속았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바벨론의 멸망은 그들의 정치적 권세도 분명히 잃어버린 바 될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에 보면 불타는 연기를 보고라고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 장면은 창세기 십구 장 이십팔 절을 생각나게 합니다. 창세기 십구 장에서 아브라함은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표로서 옹기점의 연기같이 두 도시에서 올라가는 연기를 보았습니다. 여러 세기 전에 아브라함이 소돔과 고모라의 거주자들에게 내린 하나님의 보응의 표로서 두 도시들에서 올라오는 연기를 본 것처럼 마지막 때 세상의 정치 세력들도 종말적 바벨론의 몰락으로 인한 불타는 연기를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땅의 왕들은 자신들의 고통을 두려워하며 멀리 서서 바벨론을 태우는 연기를 볼 때 부르짖고 통곡하게 되는 것입니다. 십 절, 그의 고통을 무서워하여 멀리 서서 이르되 화있도다 화있도다 큰 성 견고한 성 바벨론이여, 한 시간에 네 심판이 이르렀다 하리로다 라고 기록합니다. 그들의 애가 중 십 절에 네 심판이 이르렀다라고 말하는 것은 바벨론의 몰락을 보고 세상의 정치 세력들이 하나님의 의로운 심판을 인정하게 되리라는 암시입니다. 이 같은 바벨론의 멸망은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만큼이나 확실한 것을 의미해주고 있습니다. 또 십 절의 일 시간, 즉 한 시간이라는 시간을 가리키는 말의 반복은 그 말이 십칠 절과 십구 절에도 기록되고 있는데요. 그 한 시간이라는 시간을 가리키는 말은, 그 말이 반복되는 것은 바벨론의 함락, 즉 멸망의 빠른 속도를 암시해 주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애가는 땅의 상인들의 애가입니다. 십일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땅의 상인들이 그를 위하여 울고 애통하는 것은 다시 그들의 상품을 사는 자가 없음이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벨론의 몰락은 또한 바벨론과 장사하며 그 나라의 엄청난 사치품으로 인해 부자가 된 땅의 상인들을 고통스럽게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땅의 상인들은 문자적으로 또는 상징적으로 이해되어야 할 것이에요. 먼저 문자적으로 이해하자면 그들은 세상의 문자적인 지배적인 경제적 또는 상업적 지도자들입니다. 큰 성 바벨론은 이들, 즉 땅의 상인들의 재정적 또는 물질적 지원으로 한동안 성공합니다. 또한 그들은 상징적 상인들을 대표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바벨론의 영적 상품들을 상업적으로 판매한 사람들, 즉 바벨론의 타락한 교리들과 정책들을 땅의 왕들과 백성에게 판매한 자들, 소매상들을 대표할 수 있을 것입니다. 후자, 즉 상징적인 이해는 계시록 십팔 장의 매우 상징적인 문맥과 부합된다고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이 상인들의 비탄해하는 것은 그들의 이기적 동기를 반영합니다. 왜냐하면 바벨론의 멸망은 자신들의 이름으로 판매 배포되었고 그것으로 세상을 속였던 부패한 상품의 유통이 종결됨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아무도 그들의 상품을 더 이상 사지 않기 때문에 비탄해 하는 것입니다. 십이 절, 그 상품은 금과 은과 보석과 진주와 세마포와 자주 옷감과 비단과 붉은 옷감이요, 각종 항목과 각종 상아 그릇이요, 값진 나무와 구리와 철과 대리석으로 만든 각종 그릇이요. 십삼 절, 계피와 향료와 향과 향유와 유향과 포도주와 감람유와 고운 밀가루와 밀이요, 소와 양과 말과 수레와 종들과 사람의 영혼들이라 라고 기록합니다. 이 십이 절 십삼 절은 땅의 상인들의 상품들을 나열하고 있습니다. 금, 은, 보석, 맵시 있고 비싼 옷들, 사치스런 장식품, 향수, 음식, 가축, 그리고 종들과 사람의 영혼들 등의 비유적 상품들을 길게 열거해주고 있습니다. 그 길다란 상품 목록은 문자적인 것일 수도 있지만 바벨론의 부패한 교리들과 정책들을 상징하며 그것들의 전방위적 포괄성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목록에 열거된 상품은 에스겔 이십칠 장 오 절에서 이십사 절 사이의 두로에 관한 운명의 노래에서 언급된 목록에 등장하는 사치스러운 품목들과 별반 다를 게 없습니다. 어쨌든 종말적 바벨론이 즐겼던 이러한 사치스럽고 빛난 모든 것들이 결국 사라져 버릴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십사 절 이후에 묘사되고 있어요. 십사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바벨론아, 네 영혼이 탐하던 과일이 네게서 떠났으며 맛있는 것들과 빛난 것들이 다 없어졌으니 사람들이 결코 이것들을 다시 보지 못하리로다. 십오 절입니다. 바벨론으로 말미암아 치부한 이 상품의 상인들이 그의 고통을 무서워하여 멀리 서서 울고 애통하여 이르되 화이또다 화이또다 큰 성이여, 세마포 옷과 자주옷과 붉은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민 것인데 그러한 부가 한 시간에 망하였도다. 모든 선장과 각처를 다니는 선객들과 선원들과 바다에서 일하는 자들이 멀리 서서 십팔 절 그가 불타는 연기를 보고 외쳐 이르되 이 큰 성과 같은 성이 어디 있느냐 하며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애통하며 애가를 부르는 그룹 중 세 번째 그룹은 바로 모든 선장과 선객들과 모든 선원들 그리고 바다에서 일하는 자들입니다. 이곳에 사용된 비유적 언어는 두로의 멸망을 예언한 에스겔의 묵시에서 빌려왔습니다. 에스겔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무릇 노를 잡은 자와 사공과 바다의 선장들이 다 배에 내려 언덕에 서서 너를 위하여 크게 소리질러 통곡하고 티끌을 머리에 무릅쓰며 그들이 통곡할 때에 너를 위하여 애가를 불러 두로같이 바다 가운데서 적막한 자 누구인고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 계시록에서 상인들과 선장들은 종말적 바벨론의 부와 사치에 참여하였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들은 멀리 서서 바벨론이 불타는 것을 바라보고 이 큰 성과 같은 성이 어디 있느냐라고 애통해 하는 것입니다. 즉 이렇게 허망하게 비참하게 멸망하는 큰 성과 같은 성이 어디 있느냐라는 말인 것입니다. 이 말은 어처구니 없이 허망하고 비참한 멸망을 강조해 주고 있습니다. 십구 절, 티끌을 자기 머리에 뿌리고 울며 애통하여 외쳐 이르되 화이또다 화이또다 이 큰 성이여, 바다에서 배 부리는 모든 자들이 너의 보배로운 상품으로 치부하였더니 한 시간에 망하였도다 라고 기록합니다. 이 구절에서는 모든 선장과 선객, 모든 선인, 그리고 바다에서 배 부리는 모든 자들이 심지어 그들의 머리에 티끌을 뿌림으로써 그들의 쓰라린 비통을 나타냅니다. 그러나 그들의 비통과 애통은 순전히 이기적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그녀, 즉 음녀 바벨론의 부를 통해 부자가 되었었는데 바벨론이 일 시간, 즉 한 시간에 망하게 되고 더 이상 팔 상품이 없고 그들의 모든 부는 사라져버렸기 때문에 애통해 하는 것입니다. 이십 절, 하늘과 성도들과 사도들과 선지자들아, 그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그에게 심판을 행하셨음이라 하더라. 자, 여러분, 바벨론의 멸망이 하나님과 그분의 백성의 원수들에게는 좋지 않은 소식인 반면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좋은 소식입니다. 그래서 여기 하늘과 성도들은 즐거워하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하여 신원하시는 심판을 그 바벨론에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구절의 즐거워함은 계시록 십구 장 일 절부터 십 절에 더 자세히 묘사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다음 시간에 다루겠습니다. 자, 이 구절에서 즐거워하라는 이 말은 고대 바벨론의 몰락을 예언한 예레미야의 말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하늘과 땅과 그중의 모든 것이 바벨론을 인하여 기뻐 노래하리니.
이는 파멸시키는 자가 북방에서 그에게 옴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바벨론이 이스라엘 사람을 살육하여 엎드러뜨림 같이 온 땅 사람이 바벨론에서 살육을 당하여 엎드러지리라 하시도다라고 예레미야 오십일 장 사십팔 절 사십구 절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종말적 바벨론은 하나님의 신실한 백성을 부당하게 고소하고 세상의 세속적 정치적 권세들을 이용하여 그들을 멸하고 그들의 피를 흘린 죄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배도적인 종교 체제에 대한 마지막 때의 심판은 압제받고 핍박받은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해결책인 것입니다. 더욱이 그 심판으로 사단과 그의 악한 군대와 세력에 대한 하나님의 궁극적인 승리가 선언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좋은 소식인 것이고 하늘과 성도들은 즐거워하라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 이에 한 힘센 천사가 큰 맷돌 같은 돌을 들어 바다에 던져 이르되 큰 성 바벨론이 이같이 비참하게 던져져 결코 다시 보이지 아니하리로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팔 장 계시의 마지막 단계에서 요한은 결국 악은 완전히 괴멸될 수밖에 없음을 다시 강조하고 있습니다. 요한은 상징적 장면 속에서 큰 맷돌 같은 돌을 가지고 그것을 바다에 던지면서 큰 성 바벨론이 이같이 비참하게 던져져 결코 다시 보이지 아니하리로다 라고 말하는 한 힘센 천사를 보는 것입니다. 이 바벨론의 멸망에 대한 상징적 행위로서 돌을 바다에 던지는 모습은 예레미야 오십일 장 오십구 절에서 육십사 절 사이에서 있는 말씀을 빌려왔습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바벨론의 멸망을 기록한 책을 돌에 묶어 유브라데스 강에 던지라라고 명하셨습니다. 그리고 바벨론이 나의 재앙 내림을 인하여 이같이 침륜하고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니 라고 예레미야 오십일 장 육십사 절에 말씀하셨었습니다. 이 계시록 십팔 장 이십일 절의 묘사는 고대 바벨론의 멸망이 그러했듯이 종말적 바벨론의 최종적이고 완전한 멸망을 재확인하는 것입니다.
또한 맷돌을 던지는 이 천사의 행위는 마태복음 십팔 장 육 절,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소자 중 하나를 실족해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을 그 목에 달리우고 깊은 바다에 빠뜨리우는 것이 나으니라 라는 표현을 상기시켜 줍니다. 바벨론은 그의 권세와 기만을 이용하여 백성, 심지어는 작은 소자들까지도 실족해 범죄하게 하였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마태복음의 말씀처럼 맷돌처럼 바다에 던지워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다른 사람을 절대로 우리의 언행으로 실족해 하면 안 되겠죠? 자, 또 계속해서 기술합니다. 이십이 절. 또 거문고 타는 자와 풍류하는 자와 퉁소 부는 자와 나팔 부는 자들의 소리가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고 어떠한 세공업자든지 결코 네 안에서 보이지 아니하고 또 맷돌 소리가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고 등불빛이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비치지 아니하고 신랑과 신부의 음성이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여기 이 말씀에서 바벨론의 황폐는 다시 한번 그 도시 바벨론의 모든 활동이 종지부를 찍는 것으로 생생하게 묘사되었습니다. 더 이상 노래가 없고 날마다 할 일이 없고 세공업자가 할 일이나 맷돌 돌리는 일이 없고 결코 등불이 다시 켜지지 않으며 결혼의 즐거운 소리도 들리지 않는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바벨론의 황폐한 상태를 이렇게 묘사하면서 요한은 배도한 도시들의 붕괴에 대한 여러 구약의 예언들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에스겔은 두로에 대하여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내 노래 소리로 그치게 하며 내 수금 소리로 다시 들리지 않게 하고 라고 에스겔 이십육 장 십삼 절에 기록하였었습니다. 또 예레미야는 예루살렘의 황폐를 다음과 같이 선언하였습니다. 내가 그들 중에서 기뻐하는 소리와 즐거워하는 소리와 신랑의 소리와 신부의 소리와 맷돌 소리와 등불빛이 끊쳐지게 하리니라고 예레미야 이십오 장 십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결론적으로 바벨론에 대한 고발과 그 멸망의 이유를 열거하면서 끝을 맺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이에요. 너희 상인들은 땅의 왕족들이라. 네 복술로 말미암아 만국이 미혹되었도다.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및 땅 위에서 죽임을 당한 모든 자의 피가 그 성중에서 발견되었느니라 하더라. 여기 이 말씀에서 바벨론의 멸망의 이유를 세 가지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째, 상인들을 땅의 왕족들로 행세케 하는 그런 이유 때문입니다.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죠. 너희 상인들은 땅의 왕족들이라. 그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이것은 상징적 바벨론의 상업적 장사꾼들의 오만한 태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들은 바벨론을 섬기는 자리에 자신들을 두었어요. 그들은 주로 바벨론의 타락한 교리들과 정책들을 팔고 배포하는 책임을 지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치부하게 된 것은 바벨론과의 불법적 관계에서 비롯된 것이었는데, 이 치부한 것으로 그들은 자긍하고 자만하게 땅의 왕족들로 행세하게 바벨론이 그렇게 도와준 것이었습니다. 바벨론을 고발한 두 번째 이유는 바벨론의 복술로 만국을 미혹, 즉 기만한 까닭이었습니다. 복술, 즉 마술은 마지막 때에 있을 일종의 특별한 마귀의 활동입니다. 바벨론의 음행의 포도주와 복술, 즉 마술에 의해 바벨론은 백성을 속이는 일에 매우 성공적일 것입니다. 이 복술적 이적들은 땅에 거하는 자들로 짐승의 표를 받게 하고 최후의 위기에서 사단적 삼위의 편에 서게 하기 위하여 땅의 짐승이 사용한 수단입니다. 세 번째로 바벨론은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및 땅 위에서 죽임을 당한 모든 자의 피가 이 성중에서 보였기 때문에 고소를 당하고 멸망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고대 바벨론에 대한 예레미야의 예언을 반영합니다. 바벨론이 이스라엘 사람을 살육하여 엎드러뜨림 같이 온 땅 사람이 바벨론에서 살육을 당하여 엎드러지리라 하시도다라고 예레미야 오십일 장 사십구 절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 배도적 종교체제인 바벨론은 하나님의 신실한 백성을 부당하게 고소하고 가혹하게 핍박하고 그들의 피를 흘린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 계시록 십칠 장 육 절에는 이 바벨론은 죽임을 당한 자들의, 핍박한 자들의 피에 취하여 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바벨론에 대해 신원과 공의를 부르짖은 것은 바로 고난받았던 하나님의 백성들이었습니다. 그 부르짖음이 다섯째 인의 장면에서 상징적으로 묘사되었었죠. 계시록 육 장 구 절 십 절은 이렇게 기록했죠. 큰 소리로 불러 가로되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신원하여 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나이까 하니라고 기록하고 있었지 않습니까? 이렇게 성도들을 멸망시킨 자들은 이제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들이 너희 목전의 시온에서 모든 악을 행한 대로 내가 바벨론과 갈대아 모든 거민에게 갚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라고 예레미야 오십일 장 이십사 절에 예언되어 있었습니다. 이 마지막 때에 배도한 핍박 세력 바벨론을 이렇게 심판함으로써 고난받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기도가 마침내 응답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애가를 부르는 사람들 그룹에 속하지 아니하고 어린 양과 모세의 승리의 노래를 부르는 그룹 가운데 포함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애가를 부르는 자들은 모두 이기적인 자들이고 바벨론과 결탁하여 악을 저지른 자들이지만 모세의 노래 또 어린 양의 승리의 노래를 유리바닷가에서 부를 사람들은 어린 양과 함께 승리한 자들의 무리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그 유리바닷가에 서서 승리의 노래를 부르는 그 그룹 가운데 포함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분명한 말씀들을 통하여 통곡해하는 악인들의 애가를 소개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가 이 애가를 부르지 아니하고 하늘 유리바닷가에 서서 승리의 노래를 부르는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